안녕하세요. 저는 흙이라는 재료가 가진 가능성을 탐구하는 도예가 유세리입니다. 물레 성형을 기반으로 다양한 사물들을 만들어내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천연 재료가 가진 다양한 특성들을 활용해서 물레 성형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국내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종류의 석기토를 발색 실험해서 그 석기토가 가진 고유한 성질을 더 끌어내고자 하는 어, 목표를 가지고 재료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도자기를 배울 때는 깨끗한 백자 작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 작업을 진행하다 보니 더 다양한 색깔과 질감을 가진 다양한 종류의 흙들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활용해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탐구를 하다가 투명한 백자토와 어두운 석기토를 섞어서 둘의 대비를 극대화시키는 작업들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고려시대 때부터 진행됐던 연리 기법을 활용해서 조금 더 현대적으로 그 연리 기법을 해석해보고자 하는 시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품하게 된 작품도 제목은 희미한 백자인데요. 백자토와 하동 지역에서 생산되는 점토를 섞어서 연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보통의 연리문 작업 같은 경우에는 흙들이 복잡하게 섞이면서 화려한 무늬가 드러나는 게 큰 특징인데요. 제가 이번에 출품하게 된 작품은 화려한 무늬를 만들어내기보다는 그 흙의 대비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면과 면으로, 넓은 면으로 기물 내에서 대비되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기물을 성형을 했고요. 특히 그 석기토가 가진 질감 속에서 특이한 효과를 내기 위해 garnet sand라는 재료를 첨가해서 독특한 질감과 색감을 찾아낸 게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Garnet sand는 일반적으로 소지용 철분이라고도 불리는 재료인데요. 흙 속에 섞어서 모래와 같은 질감을 주기도 하는 풍부한 색감과 질감을 만들어내는 효과를 주는 재료입니다. 작업의 영감을 가장 크게 주는 건 자연의 풍경인데요. 제가 만드는 작업들이 서로 다른 재료들이 만나고 경계를 형성하는 종류의 작업이다 보니 뭔가 자연에서 그러한 종류의 풍경들을 보고 느끼는 그러한 종류의 감상을 제 작품을 보는 관람객들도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맑은 여름 하늘에 한 점 떠있는 흰 구름이라든지 화려한 노을 지는 하늘 또는 모래사장에 흩어지는 파도와 같은 풍경을 보고 물질의 만남과 헤어짐, 나뉨, 경계를 형성하는 풍경들을 수집하고 영감을 잘 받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이미지나 도상을 입히는 능력은 제 스스로에게 많지는 않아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재료를 바탕으로 제가 해낼 수 있는 작업 과정을 통해서 구체적이지 않은 감상을 이끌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이미지를 담기보다는 저의 가-, 작업 과정 안에서 그 재료의 움직임이라든지 물레 성형의 힘과 그 재료가 받고 있는 작업 과정 자체를 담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자연에서 받은 영감을 도자기에 담는다라고 했을 때도 어떤 구체적으로 같은 이미지를 여기에 똑같이 그리겠다라는 목표보다는 어떤 감상을 담고 싶다라는 조금 더 추상적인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금방 자연을 담는 과정과도 조금 더 연관될 수 있는데요. 억지로 무언가를 의도하기보다는 무심코 만들어지는 작가 본연의 손끝에서 태어나는 작품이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애쓰지 않은, 하지만 그렇다고 과도하게 힘을 풀지도 않은 그 적절한 흙과 작가의 조우가 어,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를 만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작업을 할 때 보면 가끔은 흙과 제가 싸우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면 어김없이 마음에 들지 않는 작품이 만들어집니다. 뭔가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흙과 작가가 서로 잘 화합해서 서로 소통하며 하-, 같은 호흡으로 작업을 해나갈 때 만들어지는 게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는 제가 도예 작업을 시작할 때부터 잘 알고 있던 공모전인데요. 처음 도자기를 가르쳐 주신 저희 교수님인 한정영 선생님께서 어, 제이 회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에서 수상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저도 이 좋은 공모전에 출품을 하고 어, 수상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해왔었는데 이번에 오랜만에 진행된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에 출품을 그렇게 진행하게 됐고요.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작업하고 더 좋은 작업을 하라는 의미에서 주신 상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자 작업이라는 게 일반적인 관람객들께서 생각해 주실 때는 달 항아리 또는 밥그릇, 국그릇과 같이 조금 한정된 사물로만 생각해 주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도자 작업의 본질은 흙이라는 재료에 있으니 작품들을 보실 때 어떤 재료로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작가가 생각해서 만들어낸 건지를 조금 더 어, 유심히 봐주시면 더 재밌는 관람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제 작업도 여러 가지 재료를 제가 탐구하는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작업이기 때문에 어, 그런 면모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군더더기 없는 형태의 심심한 것 같지만 그 안에서 복잡하게 일어나고 있는 재료들의 조합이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